하하하, 정신없네 아주. 차 뒤로 빼. 이거 뒤로 쭉. 어. 들어가 커피 한 잔 잡시오. 춥잖아요. 또, 또 손님 계세요? 어디 또 계신 것 같은데? 어, 다 보시고, 두, 아직도 많이 보시고 계시네. 네. 어, 또 이것도 밀양으로 이제 가네. 야, 눈깔이 나갔네? 이거 하나 나갔어. <laughs> 들어가세요. 오, 춥다. 와, 또 오늘 기불알 떨어지는 것 같아. 들어가세요, 사무실. 사무실. 절로 들어가세요. 사장님 들어오세요. 우와, 또 춥다. 와, 추워. 야, 엄청 춥네. 앉으세요. 여기 난로 쬐.
이게, 이게 긴가?
이거
예, 시,
이렇게 누르면은 시동 거는데, 이게 디젤이 아침에 무겁잖아, 겨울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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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걸 이렇게 한번 누르고 키를 돌리면 시동이 팍 걸리는데 힘이 좋아지죠.
예, 예.
엔진의 힘이.
어,
배터리가 일로 역전류 가는 거라.
어, 이제 시동, 아침에 시동 걸 때 이렇게 누르고 시동을 걸면,
예. 네, 그런 거를 누르고 한 번씩 겨울에는. 근데 차가 연식이 좋아가지고 아직은 상관없는데 배터리가 방, 예, 예.
예. 아니, 부족할 때, 그럴 때만 사용하고,
예, 따다다닥 소리 날 때는 저거 한번 누르고 시동 걸면 더 좋단 얘기죠.
시동 걸면 된다. 어, 그러면 다른 건, 뭐, 예, 고맙습니다.
예, 아니, 됐습니다. 예, 조심히 가세요.
예, 나는 모르고 다 부수고 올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에휴, 추워.
어이구, 짐이 구세 늘었네. 저쪽으로 들어가서 들으실래요? 아니면 영상을 하나 찍으실래요? 이걸로 핸드폰으로.
예, 제 영상을 하나 찍어.
네, 제가 요거 설명을 드리고 그럴 테니까 잠시만요.
예,
들어오세요. 되시요?
예,
그걸로 잘 찍어요. <laughs> 잘 찍어요. 저, 자, 요건 계신 있게 띄고, 요거 보시면은 요거 적산계라고 지금, 예, 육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죠.
음, 음, 예, 예, 육백 암페어. 예,
여기서 마이너스로 되면은 쓰는 거예요.
음, 어,
그리고 십사 점 육이 들어가 있는 거고, 태양광에서 지금 충전을 만땅 시켜 놓은 거예요.
어,
얘가 낮에도.
음, 음,
요거를 틀면 십이 볼트가 전문 전용으로 요렇게 다 쓰여.
음, 음, 아,
예, 대답은 잘하시네.
십이 볼트,
예, 요거는 이백이십.
이백이십, 오케이, 오케이, 이백이십오 볼트, 구백, 예, 마이너스 이렇게 쓰는.
예, 예, 쓰고 있죠? 예.
그러니까 이제 평상시는 이제 요거는 쓸 필요 없겠네.
자, 요, 그렇죠. 요거 십이 볼트 누르고, 자, 뭐 이런 걸 키면은 이제 여기에 대한 스위치가 하나씩 켜지고 불이 들어오면서 이제 작동을 다 해요.
그래서, 예, 십이 볼트로, 어, 어, 불이 들어오는 거. 음, 예, 그래서, 그래서 전부 다 켰을 때 백, 한 백십 와트 정도?
그렇죠. 마이너스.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끄고, 냉장고는 그냥 켜놓으면 되고요.
음, 음,
에어컨은 여름에만 쓰는 거니까 끄고.
음, 음,
예. 그리고 이백이십을 쓰자뇨.
예,
그러면은 요걸 누르고 전자레인지, 테레비 그런 거 보는 거예요.
예, 오케이. 뭐 전자레인지 저거는 뭐 마- 많이 안 쓸 거니까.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쓰면 다 끊어요.
음, 어, 다 끊고.
예.
이제 꺼 놓으면은, 그리고 이제 다 꺼지는 거지, 여기는 다.
예. 그렇죠.
예,
예? 아, 테레비 세우는 거는 설명을 드릴게. 그 다음에 이거 보여? 여기
예, 예. 그치, 예,
히터를 이제 이렇게 요걸 누르면,
어,
예.
가열을 정지. 그러니까 요, 요거, 요거, 요거 켜는 거예요, 요거.
아니요, 히터.
히터,
예. 얘 또 누르면,
또, 꼭, 온, 오케이.
예.
소소한 히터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동그란 거 누르면,
가열을 시작합니다.
예.
온도가 올라오고, 어,
온도, 예.
풍량 설정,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또 한번 누르면
음,
온도 설정.
음,
온도 설정. 이렇게.
음.
아유, 힘들어.
그러니까 이 실내 안에 이제
예.
따뜻하게, 예, 미지근하게 이렇게.
예. 바, 바닥이 아니라 공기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이게 난방은 두 가지예요. 바닥, 그 다음에 위에 공기를 데우는 거.
예. 공기. 예. 그러니까 공기 데우는 건 요걸로 하는 거고, 끄, 끄는 거는 밑에 요걸로.
그렇죠. 예, 그거, 그거 재미로 몇 번 껐다 켰다 하잖아요.
오케이. 예.
그럼 거기에 기름이 쌓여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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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곤노 옛날에 기름 많이 묻으면 끓음 나잖아요. 얘도 똑같은 원리예요. 그 한번 키면 부여로 가시잖아요.
아, 예.
부여 가서 끄요 그냥.
아, 그럼 그 켜놔야 되겠네, 그냥?
예, 켜놔요 그냥.
그냥 켜, 켜놓고 그냥 가.
예.
그냥 켜놓고 가도 되고.
예, 에어컨은
예. 예. 그러니까 요, 여기서 이제 요 십이 볼트로 해서 에어컨 여기, 여기 끝에 있는 거 키면 되는 거고.
저 끝에 저 켜봐요.
예.
여기서
어,
이제 돼요.
음.
요걸로 풍량, 예, 올리고, 예, 풍량은 또 내리고.
온도, 어, 온도, 예, 풍량 조절하고, 어, 음,
예. 그 요거 주댕이는 요즘 좀 잘 닫혀요.
음,
예전 주댕이는 안 닫았는데, 예, 잘 움직이고 해요.
음,
어, 끌 때는 그냥 픽 이렇게 끄면 돼요.
음. 하면 되고. 예, 그거 끄고, 이것도 끄고.
예. 예. 그걸 먼저 끄면, 예, 주댕이 안 닫아.
예, 음.
그리고 온수 매트가 있어요.
온수매트.
예, 요, 요걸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돼 있어요.
온수매트는 거기서 키고,
노란 거, 파란 거, 빨간 거 이렇게 있거든요.
음, 음,
그럼 빨간 거가 전원이에요.
음, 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여기에 이렇게 걸려요, 살짝. 그럼 키면 알유 한 번 더 누르면 십육 도, 빨간 걸로 올려.
음, 음, 이 온도, 어, 올리, 올리면
예, 올리면은 육십 도까지 올라가는데 말로만 육십 도요.
몇 도까지 올리는 거야? 예, 아이, 너무,
예, 또 내려가고 이렇게 말로만 육십 도인지 사람 등허리마다 온도가 틀려서 끌 때는
음. 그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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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렇게 한 사십오 도나 오십 도 놓고요.
음, 맞춰놓고,
끌 때는 요거 그냥 끄면 돼요, 이렇게. 그죠?
오케이, 예.
요거 킬 때는 한 번, 두 번.
또 누르고, 두 번, 오케이.
네, 요거 너무 온도가 설정이 돼요.
어, 어, 예, 예, 예.
그럼 이제 지가 이렇게 만져보면 도는 뭐다 도는 느낌이 나요.
딱, 음,
되게 조용해요. 소리 느껴지죠?
예.
네, 대답은 잘 하시네.
맞아.
<laughs> 느껴지요?
기계과 나와, 기계, 기계과 나왔어요.
네, 기계가 나와셔?
아, 왜 그래요?
뭐 대답만 하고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
아, 참.
<laughs> 저 요거를 겨울에 이제 쓰고 여름에 안 쓰잖아요.
네.
그럼 요거는 정수기 그거랑 똑같이 생겼죠.
음, 그럼 그 물을 빼내야 되나?
예, 요거 고쿠 이렇게 싹 누르면은 쏙 빠지요.
음, 음,
그러면 여름에는 뒀다가 여기다가 뚜껑을 열면 물을 넣을 수 있어요.
음, 그렇죠.
여기.
음,
그럼 얘가 물이 없으면 증발되잖아요.
음, 음,
그 생수 있죠?
음. 그 이백 리터?
생수, 예, 지금 들어있고요.
들어있어요.
음,
생수를 조금 부으면 지가 또 소리가 안 나요.
음, 음,
이게 물 달라고 울어요. 물 달라고.
음. 뭐, 그냥 삐삐삐 울으면 물 달라는 소리고.
예, 뭐 사납게 울진 않고 그냥 조용하게 울어요.
음,
삐, 삐, 삐기로. 그리고 요것도 이제 전원을 완전히 차단하려고 하잖아요.
음, 음. 잭을 뽑으면 되고.
예, 요거 엑스티 구십 잭이라고 그냥 확 잡아 빼면은 쏙 빠져요.
음,
두 개로 나눠져요. 그리고 요거는 요걸 돌리면은
그 무드등.
예,
이거, 이렇게, 요, 지금, 지금, 요걸,
예, 예, 요, 요, 요 위에 불이 이제 예,
어, 불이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딱 하면은, 끌 땐 딱 끄면 되고, 이렇게.
예, 예, 계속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면은 나이트클럽 돼요.
음,
<laughs> 예, 이렇게 외부 테이블이요.
<laughs> 남편 생각해. 아, 어, 예.
예.
그리고 티비하고 이제 뭐 냉장고는 그대로 사용하면 되는 거죠.
테레비, 테레, 테레비? 테레비 뭐 그거 뭐 보신다고 하면서 보지도 못하고 가는 데마다 테레비 안 나온다 그러고.
영상 우리 주세요.
음, 텔레비는, 예,
자, 요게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여기 가운데쯤에 요 브라켓이 있어요.
어,
가운데 요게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위로 누르면 내려와요.
어, 어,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예,
걸리는구나. 걸리, 걸림새가 고기가 고기가 있구나.
예, 이렇게 이게 두 번, 세 번 해도 안 걸릴 때는 그 동그란 그 금색 같은 거를 살짝 돌리셔 갖고 맞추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음.
그리고 테레비가, 예?
리모컨도 다 있어요. 리모컨.
리모컨?
예.
이거 리모컨 어디 있지?
그치, 그것도 참 잘 뽑네.
저 안에 저기 들어있던 것 같은데.
어디 가요?
저, 저 위에.
저기서 찾아봐야겠네. 테레비를 내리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내렸죠. 이제 이거를, 요거 테레비를 내리고 인버터를 첫 번째 거, 예, 그게 이백이십이요.
첫 번째 게 인버터예요? 요, 요거, 요거? 아닌데, 이거, 이거, 이거 인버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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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인버터고, 그 다음에 티비가 여기는 없고, 그래서 이제 티비는 그냥 그걸로 키면 되나?
예, 거긴 없죠. 예, 네, 그렇죠. 그리고 테레비 이제 키면 여기
리모컨으로?
야, 전원이 저기, 저거 뻘겋게 들어왔죠. 뻘겋게.
예, 빨갛게.
예, 예.
예, 뻘거요. 저거 이렇게 빨간 거, 같이 빨간 걸 누르면 돼. 이렇게.
음.
예, 그러면은 여기선 잘 나와요.
음. 근데 여기 다른 데 가면 안 된다.
여기 잘 나오는데 이제 다른 데 가면은 안 나온다 이 말이지.
천안에서는 잘 나와요.
그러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우리 소소한 캠핑카에서는 잘 나오는데, 이제 가시면 부여를 가서 남해로 갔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 그러면? 예, 예.
음,
뭔 소리야?
왜 저게 울, 까닭 없이 울고 지랄이요.
이게 이건 뭐, 뭐 가스인가?
그거, 그거 돌려서 빼요, 그거.
가스 오는데 어디로?
그건 또 뭐야?
예, 이거 돌려요.
경복인가?
반대로. 예, 됐어. 그거 배터리 하나 빼서 가루요, 나중에. 저희.
쟤는 뭐 종이에요?
그거, 그거요.
아니 뭐 일산화탄소 뭐 감지기인가
예.
음,
보구만.
왜 추워서 오나, 그 까닭 없이 울고 지랄이요. 이거, 이거는요, 이제 남해로 어디로, 그 군영이시오, 군영! 군영! 키군영. 예. 어, 잘 꽂았는데? 돌려.
됐어, 됐어.
예, 예, 예.
됐어.
예.
기기가 나왔어요.
예, 기계과. <laughs> 저, 저 축하드립니다. 기계과 나오셔. 저기 메뉴.
응,
요거 메뉴를 보시면은, <laughs> 메뉴, 리모컨에 메뉴가 있습니다. 메뉴, 메뉴를 한번 누르면, 이제 저기 나와요.
예, 예, 예,
저렇게. 저기서 영상 모드 맨 위에 칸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채널로 가야 돼요.
예. 채널?
채널.
자, 요걸 눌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가잖아요.
옆으로 보냈어? 둘, 다섯.
그럼 밑으로 요걸 눌러서 요걸 눌러서 밑으로 내려요.
예.
자동 채널 검색 있죠?
자동, 예, 예.
하나, 둘.
어, 오케이.
예, 요렇게 하면 요걸 누르면 두 번 내려와요. 거기서 확인 누르면은 예, 옆으로, 예, 좌로, 좌로 또 확인.
응, 어, 예, 예, 예.
이렇게 하면은 남의, 예,
지가 알아서. 예.
어, 이거.
기계과 나왔어요. <laughs>
뭐, 뭔, 뭔 얘기인가 말 안 해도 다 알아요.
기계과.
다 나도 당연히 그냥 하니까 거기서 이제 검색해가지고 보고.
그렇죠.
음.
근데 우리는 이제 텔레비전을 별로 안 보는데
아, 떼다 딴, 딴 분한테 팔아요, 그럼.
아니요, 제가 봐요.
아, 그러세요?
<laughs>
<laughs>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이제 남해나 부산, 뭐, 저기 강원도 쪽으로 내려가시면은 방송이
예,
그 지역에 맞게.
잡혀요.
아,
예.
그렇죠. 예전에는 안테나가 그 잠자리였었잖아요. 그래 막 집에서 막 돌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잠자리가 리모컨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음,
그래서 요걸로 메뉴 눌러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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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메뉴.
예.
예, 껐다 키면 예, 메뉴.
음.
예, 요렇게 메뉴.
그리고 채널로, 채널로.
여기서, 예, 여길로 맨 위에서 옆으로 요거 눌러서, 예, 사모님 한번 해보세요.
돌아가면 요거, 요걸 하면 되죠.
예, 그렇죠. 한번 해보세요.
네. 그리고, 그러면
아니, 아니, 다시, 다시.
채널, 채널, 채널.
일로 가보면 되지.
예, 다, 오케이. 거기 확인.
확인?
예.
응.
밑으로, 밑으로,
사모님은 기계거 안 나왔는데.
네, 아니에요.
예, 밑으로.
밑으로. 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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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동 채널 설정 밑에
하나 더
이거 확인.
오케이. 확인.
확인.
예, 옆으로.
예, 예, 오케이.
아야, 말 잘 듣는데.
예, 그러면은 이제 지역 방송이 나옵니다.
아, 이제 나가게 할까요? 또 전원을.
꺼버리면 돼요, 이제.
오케이, 됐어요.
예, 꺼버리고 텔레비는 들어서 올리면 돼요.
이제 됐고.
예.
냉장고랑 렌즈는 다 그냥 되는 거죠?
예.
그래 하고, 이는 뭐, 다른 거는 뭐, 충전하는 게.
다 됐어.
다 됐어요. 아이고, 오 년 후에 다시 와서 해보겠습니다.
오 년? 예.
오 년 그,
자, 요거는 문 잡아 당기는 거.
그럼 땡기는 쟤는 뭐예요?
예. 낚시, 낚시 가서 뭐 고등어 잡으면 여기다 매달아 놓는 거.
아, 요거는 뭐예요?
요거 문 잡아 당기는 거.
아, 어, 어.
예. 이렇게.
여- 여름에 모기장인데?
요거는 모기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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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요거는 우레탄 창. 우레탄 창을 겨울에 춥잖아요.
예.
여기서 요렇게 내려가지고 여기다가 요렇게 넣어요.
아,
여기다가, 어,
우레탄 창을 여기까지 내리면
바람이 들어오니까.
얘를 못 당겨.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한쪽이라도 열어서 얘를 당겨야 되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 그럼 안에서 열 때 이걸 당겨가지고 여는 거네.
그렇죠. 안에 이제 방구를 딱 꼈다. 그럼 바로 열어야 돼. 딱 당겨서. 안 열면 절로 나와야 돼요. <laughs>
환풍구가 없네.
티비 안테나입니다. 요거는.
아,
티비 안테나.
예.
아.
요게, 요게 잘 나오겠지라고 믿으면 안 됩니다.
아, 안 나올 수도 있다.
예. 국토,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악지형으로 연결돼 있어 갖고 가는 데마다 주파수를 잡았는데도 안 나온다. 그럼 안 나오는 거예요.
아, 그때 필요한 거구나.
예.
사장님 고향이 원래 어디?
저요? 어디 같아요? 맞추면, 맞추면 커피 한 잔.
우리 동네 어디 같아갖고 물어보고.
어디, 어디요?
청주.
청주? 땡. 사장님 어디 같아요? 제 말씨가.
글쎄, 도대체 기억이 안 나. 어디서, 어디서 한번 맞짱을 떴나.
어디서?
어, 어, 얼굴 기, 기, 기억이, 기억이 나는데 어디서 기억이 나는지 몰라.
그, 저기, 제가 말씀해 드릴까?
어.
강원도 정선 카지노 안 가시 혹시? 거기서 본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우리는,
<laughs>
아, 노름, 노름 해가지고 털어먹었다고.
아, 우리는 근데,
아, 아이, 그, 그만, 그만.
콜라,
배우시면 됩니다.
예?
여기 배우시면 돼요.
아, 저 노름에서, 아이, 노름 얘기 그만해요, 이제.
와, 털어먹는다.
아, 많이 힘들었어요, 그때. 아, 오늘 토요일입니다. 어제 오늘 좀 많이 바빴는데, 날씨는 좋은데 바람은 차네요.
여기 차가 많이 좀 빠졌어요. 주말에 오늘하고 어제하고. 그래도 많이 있네. 그래도 많이 있어. 어휴, 추워. 막 눈물이 나요, 눈물이. 아유, 날씨는 뭐 그냥 기가 막힌데 바람이 그냥 추워가지고. 아유, 손님들 다 가시니까 좀 한가하네 이제. <laughs> 키를 주고 가야죠.
이 저기 맡겼으면
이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이 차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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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팔으면 거기서 또 이전 등기대 그래야 돼.
이거를 그렇죠. 거기서 다 나가죠.
음.
근데 자동. 다 이거는 왜 두 개씩이나 갖다 옮겨놔서 저기 안에 있는데. 어, 통.
어,
어이, 히터 잘 들어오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저거 물통 저거 있고.
아까 그 전기 담, 담, 담요를 깔으면 어디다 꼽으라고 그러는 거였어? 나 그 말귀를 못 알아듣겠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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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여기다가, 이거 저기 잭이네?
예, 여기다 꽂으면 안 되고 여기다 꽂아야 돼.
그래, 전기장판 여기다 꼽아야 된다?
예, 여기다가 꽂으면 안 들어가지만은 전기가 메인 배터리가 나가버려요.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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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꼽고.
여기다 꽂고, 예, 꽂으면 돼요.
어,
하여튼 군형이랑 군형은 다 꽂으면 돼요. 그냥 요건 켜고 끄고 여기, 예, 인버터 이백이십.
응, 응, 어, 이백이십.
예,
이백이십 쓸 때만 이거 눌러야 되겠네.
그렇죠.
어,
어, 요거 시가잭 핸드폰 요거 충전할 때 요걸 누르면,
어, 응,
어, 어, 왜 안 들어와? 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어, 응,
예. 냉장고 켜놓고 인버터 켜고 다 끄잖아요.
응,
쓰잖아요.
응, 응.
그럼 끄고.
이거, 이건 뭐지, 이건?
이거? 이거 트렁크 자동.
아, 자동으로 닫히는 거.
예, 예.
요거는 뭐라 그랬지? 자꾸 물어봐야 돼.
그거? 그거 이렇게 여기 눌러봐요. 아니, 잘 봐봐요. 어딜 누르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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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예,
아, 이거 저거? 히터.
예.
아, 히터 꺼야지, 뭐, 지금 뭐.
아, 아, 저 땡그란 거 눌러봐요. 땡그란 거. 예. 돌려.
어떻게 이렇게?
예, 뭐 좌로 우로 돌려. 좌삼삼 우삼삼.
아, 이게 또 이거 올라가는구나, 온도가.
예. 또, 또 한 번 더 눌러. 한 번 더 눌러. 누르라니까. 예. 예, 돌려. 좌측으로 세 번, 우측으로 세 번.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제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는 거구나. 이거 켜놓고 가볼까, 그럼?
어, 켜놔요, 그냥.
응, 켜놓고 가볼.
예, 맨날 며칠 켜도 돼요. 이거.
이건 가스레인지. 이거 렌지, 가스, 가스가 하나, 둘, 셋, 응.
아, 가스 경보기, 배터리. 예, 다이소 가서 하나 갈아요.
됐죠?
아, 이거 달아놔요, 그래.
뭐야?
이거 백이십 개. 혹시 잊어먹을까봐.
어, 그 군형 있어. 군형, 군형, 군형.
어, 아, 됐어, 됐어.
예, 예, 됐죠. 예.
요거는 이백이십 쓸 때 꼽는 거고.
예, 기계과 안 나오셨나?
아, 나는 기계가, 나는 전혀, 전혀 그쪽하고는.
기계과? 음. <laughs> 기계과. 어, 겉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기장을 어떻게 설치한다고 그랬지?
예?
모기장은 없나, 차?
모기장 없죠.
저 까만 커튼이고.
예.
아, 이거, 이걸 닫으면 뒤에가 안 보여서 안 돼.
예.
그죠? 뒤, 뒤에도 보면서 가야 되니까.
모기는 들어오면은 파리.
어.
저 파리채 갖고 모기 잡아요, 그냥. <laughs>
가서 또 궁금하고 하면 문자하고 전화하고 그래야지 뭐.
저기, 요거는 앞에 브레이크는 한번 봐야 돼요. 얘가 워낙에 대형이라 브레이크 라이닝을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
응. 어, 그래요.
예, 그 외에는 뭐 안 보셔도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저기 타시고 요거는 타셔 한번 해봐요.
예.
예.
아, 이거를, 이거를 참, 아까 시동이, 아, 이게 뒤로 넘어가야 되는데 내가 이게 불편하네.
예, 요거를 누르고 누르고 시동을 건다.
예.
누, 아, 누르고 있어야지. 걸고.
카드를 넣으라네.
예, 그러면 돼요.
아, 근데 이게 불편해.
예, 예.
이게 뒤에가 안 넘어가는 게.
그게 뒤로 더 넘기고 싶으면은 평일날 날 좋을 때 한번 오세요. 그러면 저거 냉장고 전자레인지를 뒤로 한 십 센티미터만 뒤로 밀려줄게.
예. 아, 나 이렇게 하면 내가 허리가 아파서 안 돼.
예.
예, 한번 내가 올게, 그럼.
그래요. 한번 오세요. 그러면 제가, 제가 뒤로 십 센티미터만 밀려줄게요.
예.
예. 그리고, 아, 코가 자꾸 나와가지고.
음, 요, 어, 아니, 근데 저 차에 있, 있, 있던 거니까 그냥 여기다 붙이면 되지, 뭐, 이거.
아, 이거, 이것도 있네? 어, 어, 그래요? 예. 저 카드는 여기 뒤 군형이시요, 여기.
어, 거기다 꽂고.
예. 이거는 내비게이션 가게 가서 구글이랑 사장님 핸드폰이랑 연동, 예, 이렇게 해달라고 하면 안드로이드로 되거든요.
어, 어, 연동, 어, 안드로이드로.
예, 안드로이드든지 디드로이드든지 해달라고 하면 이게 연동이 됩니다.
아,
그럼 티맵, 뭐 길찾기 그런 거 다 거기서 나와요.
예.
됐어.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저 친구가.
아, 뒤로 엄청 불편해도 그냥 타야지 어떻게. 자, 이미 돈 받았어. 끝났어. <laughs> 아, 이거 팔백팔십만 원짜리 나가네 이거. 어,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잘 타세요. 팔백팔십만 원짜리. 야, 저게 진짜 최고예요, 저거. 아, 이제, 이제 마감을 하네. 어우, 막 콧물 눈물 그냥 막 다 나오네. 어우, 우리 형님들 식사 잘 하시고 너무 추운데 밖에 나가지 말이요. 어우, 너무 춥네. 막 콧물 막 눈물 그냥 기불알도 떨어질라고 그래. 아우.